성매매 기록 비자 심사 누락 시 법적 책임, 비자 신청 시 성매매 관련 기록을 기재하지 않거나 의도적으로 누락한 경우 어떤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나요? 이에 대한 대응 방법은 무엇인가요? 비자 심사 과정에서는 신청자의 범죄 이력, 특히 도덕성이나 공공질서에 영향을 미치는 성매매 관련 처분 여부를 중요하게 판단합니다. 이때 명시적으로 범죄 이력이나 수사 경력에 대한 기재 요청이 있는 경우 이를 고의로 누락하거나 허위로 작성하면 해당 국가 이민법상 허위 진술로 간주되어 비자 발급 거부뿐 아니라 향후 입국 제한, 기존 비자의 취소 또는 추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국가는 기소유예나 벌금형 등 경미한 처분조차도 진실 기재 대상에 포함하고 있으며 허위 기재 적발 시 재신청 기회조차 박탈될 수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우선 신청서 항목을 정확히 이해하고 기재 여부가 불명확한 경우라도 모호하게 처리하지 말고 사전에 해당 사건의 성격과 결과를 정리한 사실확인서, 수사종결서 또는 무혐의 결정문 등을 함께 준비하여 투명하게 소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본인의 진술 일관성과 성실성이 신뢰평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누락보다 정확한 대응이 오히려 긍정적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